우도 땅콩 대량 확보, 로쉐, 볶음땅콩, 햇땅콩까지 종류별로 준비했어요. 맛있는 우도 땅콩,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제주 우도 땅콩의 고소함이 가득, 선영식품의 우도 땅콩 로쉐 3개 세트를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바삭한 식감과 풍부한 땅콩 맛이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고소함 가득한 제주 우도 햇땅콩. 신선하게 볶아 더욱 맛있는 안녕육지사람 땅콩을 만나보세요. 1kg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이 즐기기 좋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제주 우도 땅콩의 고소함이 가득, 선영식품의 땅콩 로쉐 2개 세트를 17,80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달콤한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한 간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갓 볶아 더욱 고소한 제주 우도 햇땅콩. 신선함이 가득한 볶음 땅콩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오늘 주문하면 바로 볶아 더욱 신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제주 우도 땅의 햇살과 바람을 가득 담은 리치팜너트 우도 땅콩. 고소함이 가득한 특별한 맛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